2025년 8월 29일 영성일기. 제목 낡은 것들, 막힌 것들. 간밤에 모진 비바람이 불었다. 길가에 여러 크고 작은 나뭇가지들이 떨어져 발에 채인다. 이렇게 여름은 또 밀려가고 가을이 오나 보다. 내 인생에도 이와 같은 시간의 흐름이 있다. 모진 비바람에 결국 떨어져야 하는 것들은 낡은 것들이다. 자연스런 흐름을 막고 있던 것들이다. 그것을 비바람은 다음 계절로 가기 위해서 적절하게 털어내준다. 몇몇 집 앞에서는 아저씨 아줌마들이 나와서 제멋대로 나뒹구는 잎새들과 나뭇가지들을 쓸어내고 있다. 자연스레 가을을 준비하는 이들, 나도 준비해놨다. 아니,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준비하게끔 하셨다. 한 달 전 급박하게 내 몸에 이상이 왔다. 한 번도 상상 안 해보던 심근경색이 내게 왔다. 다행히 절묘한 타이밍에 적절한 조치를 취할 수 있었고 그렇게 생명을 연장받았다. 관상동맥에 스텐트를 하나 박아 넣었고 9월 중에 하나를 더 박아넣게 될 것이다. 결국 막혔다는 게 문제다. 다른 건 몰라도 심장이 막혀버리는 것, 더군다나 심장이 자기 스스로에게도 피를 줘야 하는데 그 혈관이 막힌다고 하는 것은 곧 심장이 멈추는 것이고 그것은 곧 죽음, 인생의 멈춤이다. 그 멈춤을 하나님이 막아주셨고 막힌 것을 뚫어주셨다. 이제 내 주변을 돌아보면서 막힌 것들과 막혀가고 있는 것들을 털어내는 지혜가 필요하다. 흐트러진 주변을 청소하고 정리정돈하고 또 그런 물리적인 것들 뿐만 아니라 마음과 영혼의 시원함을 열어가야 한다. 언제나 이 양자는 함께 가는 것. 마음을 털어내기 위해서라도 집안부터 털어내야 한다. 마음을 털어내면 집과 주변도 더 깨끗이 하게 된다. 선순환이 일도록 하루의 시간표를 짜고 지금 당장 시작한다.